안녕하세요. 오늘은 퇴근하다가 요 sprocket 마모하고 브레이크 잡는 거에 대해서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이제 그 sprocket이 이제 뭐 이제 이렇게 여기 10T가 있고 51T가 있다 그러면은 여기 10T 쪽에다가 많이 걸어 가지고, 그러니까 힘을 많이 들여서 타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시는데, 그러면 혹시라도 이제 운동이 많이 될까 해서 그렇게 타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하시면은 운동이 오히려 해가 될 것 같아요. 무릎 관절에도 안 좋고, 그리고 너무 강한 힘을 밀어버리면은 근육에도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sprocket이 금방 망가집니다. 예를 들어서 체인이 여기 큰 데 걸리는 거하고 작은 데 걸리는 거하고 하였을 때, 요 조그만한 데 걸었을 때가 오히려 체인의 장력이 더 힘이 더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토크가 엄청난 많이 걸리겠죠. 그리고 출발할 때 이 10T짜리에다 걸고서 출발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운동을 세게 한다고 해가지고 이쪽에다 걸고 타시는 분이 있는데, 10T 쪽에다 거신다 그러면은 출발하면서 걸고 출발하신다 그러면은 출발도 늦을 뿐더러 힘이 많이 들어가고 체인이나 sprocket에 많이 그 영향을, 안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금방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단 기어로 걸을 때는 어느 정도 속도가 난 다음에 스무스하게 자연스럽게 요 10T 쪽으로 걸어서 그러니까 주행을 하시는 게 그게 훨씬 더 좋습니다. 무리하게 막 그 무릎을 찍어 내리듯이 페달링을 하게 되면은 내 몸에도 안 좋고 오래 달리지도 못하고 그 여기 sprocket 톱니에도 안 좋고 당연히 체인에도 안 좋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기어 변속은 스무스하게, 그리고 기어 변속하실 때는 요 페달이 찍어 누를 때 하지 마시고 누르고 올라갈 때, 그럴 때 변속을 하셔야지, 안 그러면 탕탕 소리가 나고 언덕 올라가다가 기어 변속을 그러니까 언덕 올라가실 때 기어 변속을 혹시라도 뭐 고단으로 올리실 때 페달링을 하시면서 요 페달이 힘을 줄 때 요 변속을 하게 되면은 체인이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좀 스무스하게 힘을 줄 때 변속을 하지 마시고 힘을 줬다가 페달을 끌어올릴 때, 그럴 때 자연스럽게 페달링을 하실 때 변속을 하시면 좋고, 그리고 고단기어로 너무 사용하시면은 관절에도 무리도 가고, 또 이게 또 저기 뭐야 sprocket 그 톱니가 금방 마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수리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단 변속하실 때는 중저속으로 달리시다가 하나씩 하나씩 변속을 하시는 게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브레이크 잡으실 때 언덕 내려가실 때 급경사에서 만약에 브레이크를 잡으신다 그러시면은 뒷변속기를 너무 많이 잡으시면 슬립이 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앞브레이크에다 힘을 막 한 30, 30, 40, 그리고 뒷브레이크에다가 뭐 한 70, 60 주시는 게 아니고 오히려 앞브레이크에다가 많이 주셔야 돼요. 앞브레이크에다가 힘을 한 60 정도, 60에서 70 정도 힘을 주시고, 그리고 뒷브레이크는 40에서 30 정도의 힘을 주셔야지만 요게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뒷브레이크를 너무 밟게 되면은 그 뭐 슬립이 나가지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대신에 이거를 적절하게 배분을 하시고 하셔야지, 앞브레이크하면 너무 확 잡아버리면 그냥 앞으로 굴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브레이크는 한 60 정도 이상 힘을 주시고 뒷브레이크는 한 30, 40 정도 힘을 주시되 몸은 웨이트 백, 그러니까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면서 무게중심을 뒤로 주셔야 돼요. 그냥 그 타던 그 자세로 앞브레이크를 밟고 그러면은 경사가 심한 곳에서는 바로 앞으로 꼬꾸라집니다. 그래서 무게중심을 약간 뒤로 좀 더 주시고 상체를 낮추신 다음에 앞브레이크를 쭉 한 60 정도, 65, 60에서 65 정도 밟으시고, 그리고 뒷브레이크를 한 30, 40 정도 밟으시면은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는데 다음 주엔 또 추워진다고 하니까 건강도 조심하시고 안전 라이딩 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